해년마다 더워지는 여름, 여름만 되면 높은 습기와 더위 때문에 피부 화장이 더럽게 무너져 불편함을 호소하는 소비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그런데 여기 갑갑하지 않으면서도 더위에 무너지지 않고 마스크 긁힘에도 강해서 3년째 여름만 되면 무조건 다시 찾게 된다는 쿠션이 있습니다. 과연 무엇 때문인지 오늘 초밀착 취재, 밀착 리뷰 해볼게요. Go go! 안녕하세요. 스코스코 민스코입니다. 봄이 정말 짧게 스쳐 지나가고 여름이 다가오고 있어요. 저는 여름이 다가올수록 아, 베이스 바꿀 때가 됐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아무 생각 없이 자꾸 손이 가는 제품이 진짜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하는데 딱 여름 쿠션 중에 그런 제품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찾아봤더니 무려 3년째 되돌아온 쿠션이에요. 여름 쿠션 하면 바로 떠오르는 여름 쿠션 최고 1인자 요 라네즈 네오 쿠션입니다. 20년 여름 기억하시나요? 그때 정말 역대급 습기에 정말 짜증지수가 높았는데 네오 쿠션 첫 출시되자마자 그때 한 두 통은 썼던 것 같아요. 25호도 있어서 제가 피부가 어두울 때 정말 잘 사용했거든요. 그리고 21년 여름 다시 더워지자마자 더위와 습기에도 피부가 숨 쉴 수 있는 쿠션을 찾아서 요 네오 쿠션을 다시 꺼내들었더라고요. 네오파데 출시되고 나서는 네오파데도 정말 잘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22년 여름이 다가왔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더워지자마자 바로 생각나는 게 바로 요 라네즈 네오 쿠션이더라고요. 진짜 이 마성의 매력. 왜 도대체 여름만 되면 자꾸 손이 가는지 오늘 한번 자세히 살펴볼게요. 이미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라네즈 네오 쿠션이고요. 무려 7가지 쉐이드로 다양한 피부톤이 사용하실 수 있어요. 사실 제가 피부톤이 어두울 때 25호가 출시돼서 너무너무 감사해 하면서 사용을 했거든요. 13호부터 25호까지 다양하게 챙겨줬고 그 안에서 쿨 베이스, 뉴트럴 베이스도 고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저는 지금은 23N호를 제일 잘 사용하고 있는데 21호랑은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23호예요. 다른 타사처럼 22호 같은 23호가 아니라 딱 자연스럽게 바르기 좋은 23호라서 너무너무 좋아하고요. 혹시 23호인데 좀 더 화사한 거 좋아하신다면 저는 23C 추천을 드릴게요. 아무튼 이미 이 네오 쿠션은 정말 정말 유명하잖아요. 사용해보신 분들이 정말 많을 텐데요. 이 쿠션 디자인은 말해 뭐예요. 솔직히 이 쿠션 디자인 때문에 구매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거두절미하고 왜 좋은가, 도대체 여름에 더 좋은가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냥 제 피부 같아요. 되게 뽀송하고 매트하게 발리는데 인위적인 게 아니라 그냥 제 피부 같아요. 정말 얇게 피부에 찹찹찹 붙으면서 발리는 이 밀착력이 저한테는 되돌아오게 하는 제일 첫 번째 포인트예요. 근데 거기에 긁힘도 없어요. 얼마나 밀착력이 좋으면 긁히지 않고요. 긁혀도 티가 안 나요. 진짜 최고죠. 요거 진짜 마스크 쓸 때, 여름에 더운 날씨 때문에 찐득찐득해질 때 너무너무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원래 보통 쿠션은 처음 퍼프에 내용물을 묻힐 때는 양 조절을 못하면 많이 묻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작게 칼집처럼 타공이 있는 퍼프가 피부에 적당량만 균일하게 도포되게 도와줘요. 처음 두들길 때 양이 많은가 싶어도 두들기다 보면 이 타공 퍼프가 내용물을 적당히 흡수하고 뱉어내서 딱 전체 피부에 적당량씩만 균일하고 고르게 도포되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마무리는 한 겹 아니고요.
0.1겹. 그냥 제 피부처럼 찰싹 보송하게 밀착이 됩니다. 정말 신기한 건 이렇게 밀착시키고 나면 쇠꼬챙이 같은 걸로 긁어도 긁힘이 없다는 거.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정말 밀착력 원탑 쿠션이에요. 피부 위에 바르고 나서도 긁힘이 없는 거 보이시죠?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마스크 썼을 때 제일 많이 지워지는 부분, 바로 이 코 지지대가 있는 콧등이랑 마스크에 바로 닿는 이 코끝이잖아요. 사실 다른 부분보다 이 코 부분이 지워지면 수정도 어렵고 너무너무 짜증나는데 라네즈 네오 쿠션은 코를 마스크에서 지켜줍니다. 이게 다 얇은 제형이랑 퍼프의 콜라보레이션으로 얇게 밀착시켜주기 때문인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포인트. 매트한데 얇아. 매트한데 이렇게 내 피부 같을 수 있나? 이게 되나 싶은데 되는 쿠션이에요. 발라보시면 얇은 투명 파우더를 바르는 것처럼 바르자마자 바로 매트하게 펴발리는 쿠션이에요. 두터운 커버 파우더가 아니라 투명한 파우더를 얹듯이 가볍고 보송하기 때문에 더운 여름에도 찝찝하지 않고 산뜻하게 쓸 수 있어요. 쿠션 타입들 중에서 바르고 나서 점차 매트해지는 타입이 있고 바르자마자 매트한 타입이 있는데 요거는 바르는 동시에 매트하고 뽀송하게 찹찹 밀착이 되는 타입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픽싱이 빨라서 펴바르기 어려운 그런 타입이 아닙니다. 그래서 펴바르는 것도 되게 편하게 펴바를 수 있는 쿠션이에요. 제가 항상 제 피부에만 보여드려서 다른 피부 타입에도 사용을 해봤는데요. 저는 건성 각질형 타입이고요. 저희 편집자님은 지성 트러블성 피부 타입으로 완전 극과 극 정반대의 피부 타입이에요. 이렇게 정반대의 피부 타입을 써도 정말 얇게 착 붙은 보송한 매트 피부 표현을 느끼실 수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건성 광민선 씨께서 발라볼 건데요. 퍼프 끝에 살짝 제형 묻혀주고 제일 많은 양이 묻어도 되는 피부가 제일 두꺼운 광대뼈 쪽에 톡톡 찍어준 다음에 나머지 두들겨서 펴발라줄 거예요. 이 쿠션은 진짜 피부에 짭짭짭짭 붙으면서 제형을 밀착시켜주는 게 특징이에요. 두드리는 대로 피부에 붙어서 픽싱이 빠른 것 같지만 펴바르는 게 정말 어렵지 않은 신기한 제형이고요. 파우더와 쿠션을 한 번에 바르는 듯한데 그렇다고 뻑뻑하지는 않고 너무 매트해서 부자연스러운 그런 느낌도 아니에요. 보송하고 매트하면서 얇은 제형이 한 겹 아니고 0.1겹 코팅한 듯이 얹어져서 정말 제 피부처럼 마무리되는 쿠션입니다. 제가 이렇게 얇은 쿠션 사용하면 항상 모공 요철 커버는 좀 포기하거든요. 근데 네오 쿠션은 모공 부분도 깔끔한 편이라서 이 부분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저는 원래도 매트한 쿠션을 좋아하지만 여름 되면 특히 습기 때문에 매트한 걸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래도 저는 내추럴 본 건성 피부이기 때문에 매트 쿠션 잘못 쓰면 피부가 쪼이는 느낌이 나거나 각질이 자꾸 들뜨거나 시간 지났을 때 되게 갑갑해 보이고 피부가 두꺼워 보이는 그런 단점들이 있었는데 이 라네즈 네오 쿠션은 매트한데 정말 내 피부처럼 자연스러워서 마치 피부가 숨쉬는 느낌을 주는 되게 편안한 매트 쿠션이에요. 자, 이번에는 저희 지성 편집자님께서 한번 발라보실게요.
그럼 이번에는 지성 피부인 편집자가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버할 게 많은 피부지만 욕심내지 않고 적은 양으로 얇게 바르는 게 더 밀착력 있게 발리고 깔끔하게 유지되더라고요.
처음 발랐을 때는 너무 퍼석퍼석하게 올라가는 느낌이라 건조하지 않을까 했는데 두드려 바르면 고르고 그리고 얇게 내 피부에 말 그대로 핏되게 발려요. 지성 피부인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베이스와 내 피부 사이에 기름층이 생기는 그 느낌, 그게 너무 싫으시잖아요. 네오 쿠션은 처음에 얇게 밀착력 있게 발라놓으면 시간이 지났을 때 기름층이 생기는 느낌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쿠션과 유분이 섞이면서 오히려 광이 좀 올라와요. 저는 시간 지나서 광이 자연스럽게 올라왔을 때 표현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유분이 올라왔을 때는 마스크에 좀 묻지만 얼굴에는 긁힘, 찍힘 같은 게 티가 안 나서 좋았고요. 수정 화장했을 때도 기존에 발랐던 것과 자연스럽게 섞이는 느낌이라 전체적으로 사용하기가 쉬웠어요.
어때요? 건성 피부에도 지성 피부에도 되게 투명하고 맑고 얇게 정말 내 피부처럼 발리지 않나요? 저는 이게 진짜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세 번째, 커버력이 없는데 있어요. 없는데 아니 있어요. 솔직하게 커버력이 높지 않다고 생각해요. 커버력은 그냥 그래요. 하지만 굉장히 얇기 때문에 쌓아 올려서 커버 쌓기가 되게 좋은 제형이에요. 그래서 커버력이 없는데 있다라는 표현이 찰떡인 제형이고요. 사실 요즘에는 전체적으로 두껍게 바르기보다는 얇게 바른 다음에 커버 필요한 부분에만 한 번 더 덧바르는 경우가 많잖아요. 수정 화장하는 경우에도 그렇고요. 근데 이거는 신기하게도 덧바를수록 가벼운 느낌이에요. 한 겹 가볍게 올렸을 때는 커버력이 그냥 그래요. 자연스럽게 균일한 피부톤을 내 피부인 것처럼 만들어줬지만 짜잘한 피부의 잡티를 가리기엔 아쉽죠? 여기에 커버가 필요한 부분에 한 번 더 쌓아 올려주시면 내 피부처럼 착 붙어있는 자연스러움은 유지하면서 딱 커버만 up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커버력이 없었는데 있는 이 느낌이 돼요. 그래도 워낙 얇고 자연스러운 제형이다 보니까 모든 잡티를 완벽하게 가려주는 고커버 제품은 아니에요. 근데 이 쿠션이 고커버 제형이었다면 이렇게 얇고 가벼우면서 내 피부 같은 약간의 맑은 요 느낌, 요 장점들이 다 사라졌을 것 같아서 딱 요 정도 자연스럽게 커버력을 build up 할 수 있는 요 정도가 이 쿠션이랑 제일 잘 맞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네 번째, 여름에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지속력이잖아요. 더워서 땀 흘리고 습기 차서 화장 녹고 요게 여름의 최대 고민일 텐데요. 라네즈 네오 쿠션은 여름 이 습기랑 더위에 굉장히 강력해요. 여름에도 정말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자, 지속력 테스트를 해봤어요. 1시쯤 화장을 했고 거의 풀 메이크업으로 완성을 했습니다. 다른 영상 폭풍 촬영하고 나니까 5시가 되었네요. 보시면 살짝 유분이 올라와 있어요. 유분 때문에 코 옆이나 모공에 끼거나 쿠션이랑 섞여서 뜬 게 아니라 쿠션은 그대로 밀착되어 있으면서 유분만 깔끔하게 올라왔어요. 아마 건성 피부분들은 딱 이 정도 유분 올라오는 걸 더 좋아하실 것 같기도 한데 저는 매트한 걸 좋아해서 파우더로 광만 살짝 잡아서 수정해줬습니다. 딱히 쿠션을 덧바를 필요 없이 유분만 잡아주면 바로 첫 화장처럼 깔끔해져요.
그리고 퇴근 후에 나가서 잠깐 밥 먹고 사무실에 또 돌아와서 밀린 분리수거를 하고 나니까 9시가 됐네요. 이날 밤인데도 되게 덥더라고요. 땀이 좀 나서 유분이 꽤 올라왔는데 역시나 어디 끼거나 더럽게 뜬 느낌 없이 깔끔했어요. 밥 먹고 카페 가면서 착용했던 마스크인데 쉐딩 같은 색조만 살짝 묻고 쿠션은 거의 안 묻어났습니다. 역시나 깔끔하게 유분만 올라온 상태여서 두 번째 수정도 파우더로 광만 눌러줬어요. 네오 쿠션 쓰는 날에는 쿠션으로 수정하는 것보다 이렇게 파우더로 유분만 잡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바로 깔끔해졌죠? 이렇게 깔끔하고 지속력 있게 더 잘 쓰기 위한 몇 가지 팁이 있는데요. 제가 라네즈 네오 쿠션을 무려 3년째 잘 써오고 있다 보니까 라네즈에서 이렇게 네오 특파원으로 임명을 해주신 만큼 제가 라네즈 네오 쿠션을 더 잘 쓸 수 있는 초밀착 팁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혹시 이 라네즈 쿠션이 좀 나랑 잘 안 맞았다, 약간 제가 설명하는 거랑 너무 다른 사용감이었다 하신 분들은 이 팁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초밀착 팁이니까 조금 가까이에서 설명해 볼까요? 부담스럽진 않으시죠? 먼저 퍼프 사용 팁이에요. 이 제형 자체도 매트하고 피부에 찹찹 붙는 느낌이 드는데 이 퍼프가 그 찹찹 붙는 밀착력을 한층 더 더해줘요. 이 퍼프 역시도 피부에 찹찹 붙는 타입이다 보니까 이렇게 밀어서 바르기보다는 두들겨서 바르는 게 훨씬 더 좋은 퍼프예요. 또 제가 말한 것처럼 약간 투명 파우더를 얹은 것처럼 얇으면서 보송 매트하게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특히 각질 있는 분들은 이렇게 밀어서 바르는 거 금지입니다. 이렇게 두들겨서 발라주세요. 두 번째, 여름이라서 매트한 쿠션 바르고 싶은데 건성 피부라서 여름에 매트 쿠션 바르면 자꾸 피부에서 뱉어낸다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퍼프에 가볍게 미스트를 뿌린 다음에 사용을 해보세요. 얼굴 전체에 미스트를 뿌리고 사용하는 것보다 이렇게 퍼프에 살짝 미스트 뿌려준 다음에 발라주시면 훨씬 더 쿠션이 잘 먹어요. 저도 아무래도 건성 피부이다 보니까 가끔씩 피부가 각질이 돌아버린 날들이 있는데요. 그럴 때 이런 매트한 쿠션 사용하면 각질이 좀 들뜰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퍼프에 살짝 미스트 먹여준 다음에 발라주시면 각질 들뜸 없이 더 찹찹 잘 먹는 매트 피부 표현 하실 수 있어요. 세 번째, 이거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 얇은 쿠션, 얇은 베이스를 쓰실 때는 이전에 사용하는 스킨케어 혹은 메이크업 베이스를 쓰더라도 얇은 걸 사용해 주셔야 돼요. 이미 피부에 두꺼운 보습층이 있는데 그 위에 얇은 쿠션을 얹어봐야 이 두꺼운 보습층 때문에 얇게 피부에 착 밀착되기 어렵겠죠? 이 쿠션이 피부에 덜 붙으면 그만큼 묻어남, 긁힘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이제 여름이라서 스킨케어가 많이 가벼워지셨을 텐데 그럼에도 나는 짱짱한 스킨케어가 좋다 하시는 분들, 좀 도톰하게 스킨케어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충분히 스킨케어가 다 흡수된 다음에 사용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네오 쿠션이 워낙 얇다 보니까 이 쿠션 바르기 전에 피부에 흡수되기보다는 약간 덮여서 발리는 그런 톤업 선크림, 톤업 크림, 약간 두껍게 발리는 무기자차 선크림 이런 거 바르고 쿠션을 얹으시면 되게 잘 무너져요. 오히려 시간 지나고 이 쿠션이 밀착되는 게 아니라 뜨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얇은 네오 쿠션 이전에 두꺼운 베이스가 있어서 피부에 착 달라붙지 못해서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 네오 쿠션 사용하기 이전에는 이렇게 라네즈의 워터뱅크 크림처럼 얇은 수분 크림이나 얇은 수분 선크림 사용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네 번째, 얇은 쿠션 위에 또 파우더를 너무 많이 덮어버리면 이것도 역시 얇은 쿠션의 장점을 앗아가 버립니다. 그리고 이 쿠션 자체가 워낙 보송하고 매트하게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파우더가 많이 필요하지 않아요. 하지만 나는 그 어떤 광도 원치 않아. 시간이 지났을 때 나는 어쩔 수 없이 광이 올라와 하시는 분들은 딱 그런 국소 부위에만 정말 얇은 파우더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개인적으로 요 네오 쿠션이랑 요 네오 파우더 궁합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아무래도 네오 패밀리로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얇기가 잘 맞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딱 눈 밑 반사광이나 모공 부분 그리고 이마같이 유분이 올라오는 부분에만 가볍게 사용을 해주고요. 딱 이렇게 썼을 때 예쁜 피부 표현을 유지하기가 좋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요 네오 패밀리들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 패밀리들 같이 사용하면 굉장히 좋거든요. 제가 요 네오 파데도 사실 출시됐을 때 제가 직접 구매해서 잘 사용을 했거든요. 네오 쿠션보다 조금 더 쫀쫀하고 밀도 있게 피부 표현을 해줘서 피부가 정말 예뻐 보이는 매트 파데였어요. 이게 출시되고 얼마 안 돼서 날씨가 좀 추워졌어요. 그래서 좀 아쉬웠는데 이제 여름 되면 너무너무 잘 사용할 매트 파데예요. 뭔가 이 네오 쿠션이 묻어남이랑 긁힘 없이 산뜻하게 피부 표현을 해준다면 이 네오 파데는 더 세밀하게 피부 표현을 꼼꼼하게 해주는 느낌? 그래서 영상에서는 이 네오 파데를 얇게 레이어링 했을 때 피부가 정말 예뻐 보였어요. 그래서 첫 화장은 이 네오 파데로 밀도 있게 해주시고 수정 화장은 이 예쁜 네오 쿠션 들고 다니면서 해주시면 이 궁합도 되게 괜찮아요. 파우더 포기 못해 하시는 분들은 이 네오 파우더 사용해주셔도 좋고요. 요거는 제가 직접 구매한 제품입니다. 이 네오 쿠션 사용을 하면은 사실 쿠션 수정하기보다는 그냥 살짝 올라오는 유분 정도만 정리해줘도 될 때가 많아서 이 파우더만 들고 다닐 때도 있어요. 이 같은 네오 패밀리 제품들이라 그런지 다 얇은 두께감으로 궁합이 좋아요. 여름에 진짜 이 친구들이 물건이라니까요. 자, 이렇게 라네즈 네오 쿠션 초밀착 취재, 초밀착 리뷰 해봤는데 어떻게 3년째 되돌아오는 이유를 아시겠나요? 아니 진짜 웃긴 게 제가 네오 쿠션? 그냥 쏘쏘해 쓸만해 라고 얘기하면서도 맨날 네오 쿠션을 썼더라고요. 사실 그런 제품이 진짜 좋은 제품 아니겠어요? 이상하게 자꾸 손이 가는 그런 제품? 요 라네즈 네오 쿠션은 정리하자면 일단 매트한 피부 표현을 좋아하면서 피부가 숨쉬는 것처럼 자연스럽고 편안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려요. 특히 마스크 긁힘이 너무 스트레스이신 분들 정말 긁힘에 있어서 되게 강한 쿠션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 정말 추천을 드리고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커버력은 되게 자연스러운 편이니까 이 점 유의하시고요. 저는 여름에 썼을 때 되게 산뜻하고 찝찝한 느낌이 없어서 너무너무 잘 사용했는데 이번 여름에도 역시나 네오할 예정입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네오 쿠션, 네오 패밀리, 네오 특파원으로서 이렇게 열심히 영업을 해봤는데 여러분도 여름에 네오해 보시길 바랄게요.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내일도 힘내시고요. <laughs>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